들어볼까? 와, 나는 미소야. 나는 양띵 누나가 만든 미소야. 네, 여기에 미소에 검정 색깔을 뜯겠습니다. 일단 밀대로 밀어요, 이거를. 이렇게 편한 도구의 사용이 있었다니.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편했을 텐데. 이거 밀고 여기서 잘라줍니다. 자, 집중해서 잘라야 돼요. 빗나갈 수도 있어서. 옆에 찌그러기들은 이렇게 합쳐. 오! 완벽하게 잘라줬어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잘라야 되는데 조심조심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잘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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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래서 옆부분은 이렇게 합쳐. 깔끔해 보이게. 합쳐. 됐다, 됐다, 됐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드냐가 문제거든요? 드러내, 드러내. 드러내! 됐다. 와하. 이걸 미소의 여기 다리에 붙여야 되는데 좀 두꺼운 면이 있네? 좀 두껍다. 너무 두꺼워. 한 번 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두꺼워. 너무 얇게 잘라야 되는데 너무 두껍게 잘랐어. 실패. 한 번 더 도전. 얇게. 오, 됐다! 와, 완벽해! 와, 너무 잘 잘랐어. 자, 난 똑똑해.
아하. 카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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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만 보면 돼, 앞만 보면. 카와이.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는 몸 쪽에다 해야 되거든요. 몸이 좀 긴 것 같은데. 몸 좀 줄여. 이 팔 쪽에거든요, 이제. 그래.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거 클레이 진짜 잘 만드시는 분은 진짜 실제처럼 되게 잘 만드시더라고요. 어떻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잘 만들던데. 한 방에 빠세! 됐다. 뜯어내는 게 관건인데, 야, 이거 엿됐다. 엿이요, 이거? 엿이냐고. 이렇게 희마리가 없이 뜯어져? 다시, 다시. 희마리가 없이 뜯어지네. 너무 얇아가지고 그런 거. 우와! 아, 이게 뭐야! 벽이 너무 얇은가 봐요. 얇아가지고 애가 잘 안 되네. 됐다! 일어나네, 일어나, 일어나네, 이씨. 어쩌자는 거지? 싸우자는 거야? 잘 달래서 빼. 아, 승질나게 하네. 아, 커터칼로? 칼로 떼면 된다. 오. 시청자 여러분들 똑똑하신데요? 그래도 일단 몸에 붙일 건 됐거든요. 아하, 아하. 아, 귀여워. 그럴듯해, 그럴듯해. 들어볼까? 뒤는 보여주지만 않으면 돼. 어다다더.
이게 또 파래도 있거든요. 계란에 김 말아놓은 거라니 이건 미소란 말이야. 네, 지금 저 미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옛날에 어릴 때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았어요? 아, 나 그 초등학교 때 맨날 그림 그리는 시간, 미술 시간에 맨날 잤는데 진짜 후회된다. 그때 한번 예술에 한번 빠져볼걸. 그럼 지금 내 직업이 바뀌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삘이 난다. <laughs> 이제 좀 미소 같다. 그럴싸해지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죠, 여러분. 제가 고흐 같은 내가 그냥 씨 물감만 촥 뿌리면 그게 씨 막 몇 억짜리 그림이 되지. 뭐요 저거는. 물감만 촥 뿌리면. 나는 아직까지 예술을 내가 모르는 건지 피카소 그림이 그렇게 왜 비싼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 얼굴 표현하기가 되게 힘들다. 이걸 어떻게 만드셨지? 만드신 분은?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까요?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만든 거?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내가 저장을 해놨어. 여기 있다. 이거 봐요. 이게 나랑 똑같은 거로 만들었다는데 어떻게 이 모양이 이렇게 나오냐고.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내 거랑 너무 다르잖아. 저걸 보여주는 게 아니었어. 저걸 보여주는 게 아니었어. 괜히 보여줬다. 난 어느새 나의 뜻과는 다르게 미소 안티가 됐다. 준비물 손을 놓고 왔네. 응? 손을 놓고 왔어. <laughs> 이미 여러분 아직 입을 안 했잖아요. 입을 안 했잖아요. 이미 늦었어요. 돌이킬 수 없어. 붙였어. 떼지지 않아. 입을 붙이면 느낌이 다를 거야.
아직 끝난 거 아님? 아직 <laughs> 끝난 거 아니라고요. 됐다. 미소야, 일어나봐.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예요. 수박씨 같은 건 기분 탓이에요. 아, 내가 눈을 너무 크게 했나? 아씨, 뭐 이거 다시 뜯자. 어떻게 안 뜯어져? 눈의 양을 조금 줄여봐. 눈을 좀 줄이니까 좀 괜찮다. 안구를 지금 좀 빼고 있습니다. 좀 눈을 떼니까 지금 성형수술 중이거든요? 성형수술 중이. 아, 틀렸어. <laughs> 아, 틀렸어. 쉽지 않아. 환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본연의 얼굴을 가지기엔 조금 힘들 것 같아. 됐다. 야, 미소. 미소가 완성되었다. 미소야, 일어설래? 미소 춤출까? 미소야, 춤추자. 팔이 늘어났어! 팔이 늘어났어!
어떡해. 팔이 늘어났어. 팔이 늘어나. 괜찮아. 팔이 늘어나면 미소야! 다리를 늘리면 돼! 이 새끼야, 너는 성장 중이야! 안 돼, 내 미소. 내 미소. 어떡해, 다리가. <laughs> 안 돼, 몸이 찌그러졌어. 안 돼. 안 돼, 몸이 찌그러졌잖아. 괜찮아, 미소야. 널 위해서 내가 다리를 다시 만들어줄게. 너에게 이 참혹스러운 다리를 달게 하고 싶지 않아. 다리는 다시 만들면 돼! 검정 부분이 안 붙은 부분을 이용해서 최대한으로 재활용하자. 미소야, 새 다리야. 감쪽 같지? 띠도 둘러줄게. 오케이, 야, 됐어. 부러진 다리는 다시 붙이면 돼. 솔직히 말해서 얼굴부터 바꾸고 싶다? <laughs> 얼굴부터 바꾸고 싶다. 이제는 미소야, 저리 가. 날 만들 거야. 나는 흰색과 약간의 빨강 색깔들을 섞으면 돼요. 이렇게 살 색깔이 핑크색이 나올 것 같은데? 핑크가 나오면 거기다가 노란색을 섞으면 됐었나? 우와, 진짜 잘 섞인다. 우와.
그래서 주황 색깔이 없어요. 나 주황 색깔이 없는데? 주황 색깔을 만들자 그럼. 근데 주황 색깔 만드는 방법이 어떻게 하냐면 노랑 색깔과 빨간 색깔을 섞으면 된대거든요? 이거는 좀 이따 제 볼따구용이고요. 노랑 색깔과 빨간 색깔을 섞으면 약간 살구색이 나왔네. 그래서 노란색을 조금 더 섞어줄까? 이 분홍색은 쓸 데가 있어요. 볼따구. <laughs> 미소가 좀 사악해 보이긴 하는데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에 집중해주세요. 약간 너무 주황색이긴 한데 여기다가 흰 색깔을 꺼내고 넣어놓고, 아이클레이는 모자란 색깔 다이소에서 한 봉지에 1,000원에도 살 수 있던데. 그래서 주황색을 조금만, 아주 조금만, 조금만 넣어서 섞어요. 주황색 조금만. 약간 살색깔이거든요, 지금. 흰 색깔이랑 비교해줄까요? 살색이죠? 조금 더 이거 스탠드를 조금 낮추면 색깔이 정확하게 보일 거예요. 좀 약간 그렇게 씹다 뱉은 껌 같은 느낌이 드네.